안녕하세요, 수란이에요. 오늘은 존재만으로도 방 분위기가 바뀌는 레이스 드림캐쳐를 만들어봐요. 우선 수틀, 여러 종류의 레이스를 준비해주세요. 양면 테이프와 가위도 있어야 돼요. 저는 동대문 시장에서 다양한 레이스 끈을 구입해왔어요. 수틀에 나무를 감아줘야 하니까 면적이 조금 넓은 레이스를 선택할게요. 수틀은 이렇게 나누면 조절핀이 없는 부분을 사용할 거예요. 양면 테이프를 붙여준 위치에서부터 레이스를 감아주도록 할게요. 틈이 벌어지지 않도록 꼼꼼히 붙여주는 게 중요하겠죠? 칭칭 다 감아주세요. 중간중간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시켜주세요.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가지고 <laughs> 그러다 보면 어느새 이렇게 끝이 보인답니다. 마지막으로 테이프를 붙여 고정시켜주고 매듭을 지어둔 뒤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 부분은 나중에 고리가 될 부분이에요. 이 끈을 중심으로 아래에는 다양한 종류의 레이스 끈을 메어줄 거예요. 자, 아주 쉽죠? <laughs> 이렇게 감아 여러가지 모양, 여러가지 색을 섞이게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길이를 정리할게요. 수란처럼 일직선으로 잘라도 좋고 마음대로 풀어진 듯 자유롭게 메어주는 것도 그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고리는 두 번 핑핑 감아서 깔끔하게 매듭 지어주면 끝! 수란과 함께 만들어본 쉽고 간단한 드림캐쳐 어떠셨나요? 여러분에게 항상 좋은 일들이 있으시길 응원할게요. 우리 또 같이 만들어요. 안녕!